I'm turning you down. I played you too loud. Now it's my turn. I'm playing you slow.
대부분의 저 같은 직장인들은 회사 생활에 치여서 운동이든 취미든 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저도 그렇고요. 지난 초여름 이런 저를 변화시켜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뭔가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크로스핏을 하면서 버피라는 동작을 맨날 하긴 하지만 이걸 꾸준히 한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100일 동안 버피 2만 개 하기. 처음에는 100개씩 1만 개를 할까 했었는데 너무 쉬울 것 같아서 화끈하게 두 배로 올렸습니다. 물론 후회했습니다. 예전에 크로스핏을 할 때 100개를 연속으로 하니까 7분 정도 걸렸던 기억이 나서 처음에는 200개를 쉬지 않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랬다가 정말 저 세상 갔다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냥 라운드로 나뉘어서 끊어가는 방향으로 나름대로 저 자신과 타협을 했습니다. 쉬는 시간은 1분 내외로 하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컨디션이 좀 좋은 날은 20개씩 10번을 하고 컨디션이 그저 그런 날은 한 10개씩 20번으로 끊어서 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새벽에 200개를 하고 출근을 했고 혹은 퇴근하고 나서 체육관이 문 닫기 전에 또 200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땀 떨어지는 거. 솔직히 초반에 너무 힘들었는데 때마침 이런 영상을 봤습니다.
이 귀찮다라는 생각이 나기도 전에 곧바로 움직이는 거죠. 생각보다 몸이 먼저 반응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귀찮은 것을 잘 해내는 것이 여러분들의 성공에 엄청난 영향을 끼쳐요. 그러니까 생각하지 마세요. 네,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이 지루한 것들을 반복해낼 줄 아는 용기. 바로 그 용기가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안내해 줄 겁니다.
사실 학업이나 일이나 취미나 제가 항상 잘했던 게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그냥 무조건 반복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귀찮음이라는 질병이 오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그냥 했습니다. 물론 다른 운동도 정상적으로 했습니다. 제일 짜증나는 날은 크로스핏 WOD 버피가 포함된 날이었습니다. 이런 날은 버피를 300개를 넘게 한 날도 있었습니다. 주짓수를 한 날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쯤에서 뭔가 흥미가 붙어서 정말 열심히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면서 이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대체 나는 왜 이 짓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도 그냥 했습니다. 무작정 목표도 없이 무언가 자신과의 약속을 지켜야겠다고 하는 생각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이날은 조금 컨디션이 좋았어서 그냥 20개를 10번을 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야근 때문에 못한 2일을 제외하고 102일. 끝나자마자 드는 생각은 정말 알 수 없는 뿌듯함 그 자체였습니다. 제 표정이 다 말해주고 있네요. 누군가에게는 정말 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엘리트 체육 선수들은 이것보다 더한 훈련을 매일 소화를 하겠죠. 그렇지만 회사원인 저에게는 아주 충분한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도 이걸 이뤄서 너무너무 만족했습니다. 200개를 끝내던 그 매 순간순간 녹초가 됐지만 어쨌든 제 자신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거, 그냥 했다는 거, 그거 하나로도 너무나도 뿌듯했습니다. 혹시 제 before after가 궁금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사실 before after도 찍긴 찍었습니다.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빡센 식단이 동반이 되지 않아서인지 몸에는 큰 차이가 나타나진 않았습니다. 참고로 썸네일은 30일째 내던 영상에서 캡처한 겁니다. 그런 동안 파워클린 개인 기록을 세웠네요. 파워클린 PR을 하시려면 하루에 버피를 200. 어쨌든 이렇게 짧고도 긴 목표를 이뤘습니다. 그렇지만 변하는 건 버피를 하지 않는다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영상을 올리고도 저는 내일도 똑같이 체육관에 가서 아침에 또 운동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하세요, 여러분. 시간이 없다고요? <laughs> 그냥 하세요. 예, 그냥 하세요.